대세 상승 주식은 십이월 일일 달에 나온다 그랬죠. 이미 제가 어, 작년 연말부터 올 초에 어, 대세 상승 주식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요. 어, 뭐라고 그랬냐면 기억나십니까? 어, 외국인들이 삼성전자와 어, 제약바이오에 몰빵을 해놨는데 주식 누른다는 것은 이거는 웃기는 이야기다. 누르면은 전부 매수 기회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죠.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한번 보세요. 주식이 전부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어디에서 나옵니까? 여러분들도 이거 딱 보면 알겠죠? 매드. 매드가 뭡니까? 제약이죠. 제약. 약. 이 매드, 바디텍 메드, 에스케이바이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모든 바이오 제약들이 지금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지금 에스케이바이오랜드도 마찬가지예요. 에스케이바이오랜드도 지금 계속 이렇게 급등을 하고 있죠. 그죠? 이 바이오가 뜨는 이유가 외국인들이 돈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주식이 뜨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 이 주식 투자를 할 때 세력들, 큰 세력들이 누구예요? 바로 어, 외국인들 자금 아닙니까? 그래서 이 외국인들이 들어오는 주식을 여러분들이 필매수해라고 내가 그렇게 이야기했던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 가져가야 되는 주식들이 바로 이런 주식들을 가져가야 된다. 제약바이오. 그래서 제약바이오와 어, 삼성전자에 관련된 메모리 반도체, 그 다음에 비메모리 반도체. 비메모리 반도체도 여러분 지금 대세 상승을 이루고 있잖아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했던 디비 하이, 디비, 디비 동부, 디비 하이텍부터 해가지고 뭐요? 디비 하이텍 이거 대세 상승 가고 있죠. 그 다음에 또, 어, 그, 어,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이렇게 대세 상승을 가고 있단 말이에요. 샤샤핑크님 이거 아직 굳건히 홀딩하고 있죠. 그죠? 십일월 달부터 내가 이야기했던 주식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대세 상승으로 가고 있다고요. 보이죠? 그죠? 그래서 이 대세 상승으로 가는 주식은 어, 변함이 없어요. 세력이 들어온 주식은 대세 상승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내가 예전부터 이야기했던 뭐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그 다음에 그 어, 그 반도체 부품 관련해 가지고 어, 솔브레인 이런 주식들은 뭐 여러분들한테 막 이렇게 이야기했단 말이에요. 그죠? 여기서부터 오만 천 원대부터 요게 무역전쟁 나오고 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딱 이야기했던 때가 이때입니다. 그죠? 그래가지고 칠월 달에 불화수소 구월부터 생산한다. 어, 나인 트웰브 구십구 점 구구구구 열두 개까지 지금 완성을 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솔브레인 이제 완전히 이 삼성전자의 에, 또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에, 꼭 필요한 회사가 돼버린 거죠. 그래서 이, 이 반도체와 그 다음에 제약 바이오에 여러분들 집중을 해야 돼. 우리 주식들이 전부 그런 주식들이잖아요, 지금. 그렇죠? 그런 주식들만 우리가 지금 어, 매수를 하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다음에 이제 덤으로 어, 선거주는 덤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여러분들이 기회단 말이에요. 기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막 어, 이 프로그램에서 그러한 주식들을만 뽑아 놓기 때문에 매일매일 뜨는 주식들을 딱 가만히 살펴보면 그런 주식들만 떠요. 그런 주식들만 잡혀요. 여기 보면 오늘도 봐요. 에스케이 바이오랜드가 딱 잡히는 거 보세요. 일 번에 딱 바로 잡혀버리죠. 뭐요? 그죠? 에스케이 바이오랜드. 이렇게 일 번에서 에스케이 바이오랜드 바로 잡혀버리잖아요. 그럼 뭐예요? 제약바이오는 영원히 지금 대장이단 말이에요. 이 주식, 제, 제약바이오 주식을 갖다가 어, 가지고 있지 않는다면 주식시장에서 망하는 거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우리가 어, 너무 잘하고 있죠. 이제 기억, 기억나죠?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거, 제가 여러분들한테 에, 조만간 급등 예상 종목 해가지고 여러분한테 드린 거 있죠. 이거 뜨잖아요. 그쵸? 그래서 잘 해주시면, 우리가 고려제약은 뭐 어제 그제 잘 팔아먹었는데 팔아먹고 나니까 더 떴습니다만 그래도 어, 봐요. 그래도 우리 잘했죠. 그죠? 고려제약 떴죠? 내려왔죠. 그죠? 그래서 이런 데는 지금은 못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 다른 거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다른 거 지금 어때요? 조용히 뜨고 있죠. 요것도 급등 놓아가지고 이렇게 상한가 상한가 나오면 그때 이제 팔아먹을 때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주식 투자는 이렇게 하는 것이다. 세력과 함께. 기대됩니까, 여러분? 예, 예, 초코장님. 예. 기대되죠?